네, 총선이 가까워져 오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싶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뭐 아쉬운 것은 제 육신이 하나고 자료를 찾는 제 몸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 많은 자료들을 준비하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전달드리지 못하는 점에 대해서 매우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매일같이 방송을 준비를 하는데요. 특히나 오늘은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무엇이냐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민생토론회와 관련돼가지고 제가 정말 여러 차례 방송을 해드렸어요. 사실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가지고 전 정말 자부하는 게 손상대 티비만큼 이렇게 많이 방송한 곳은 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그 누구도 집중하지 않았었던 윤 대통령의 민생토론회와 관련돼가지고 제가 첫 해부터 지금까지 다 말씀드렸고, 그 과정 속에서 어떤 정책을 내놨는지, 그것이 어떤 효과를 내고 있는지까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했냐, 제가 왜 이런 방송을 했느냐, 딱 한 가지였습니다. 전 이거 통할 거라고 믿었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의 진심이 그 민생토론회를 통해서 저는 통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그와 관련된 소식들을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달라라고 제가 부탁까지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지금 확실히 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지금 모든 여론조사 기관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세를 그리고 있는데 그 요인으로서 모두 다 민생토론회를 지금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실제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느냐? 제가 저번에도 여론조사 보여드렸지만 데일리안 여론조사에 따지면 육 점 팔 퍼센트가 반등하면서 사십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고, 더 나아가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짜게 주었었던 엠비에스도 육 퍼센트 오르면 삼십칠 퍼센트 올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좌파들이 좋아하는 리얼미터에서도 육, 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며 사십 퍼센트를 육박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 막 여론조사 하나가 더 나왔습니다. 바로 뉴시스 여론조사인데요. 여기서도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삼 퍼센트가 나온 것입니다. 자, 중요한 건 이 지지율이 모두 상승세를 그리는 가운데서 그 요인을 민생토론회를 꼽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저는 이렇기 때문이라도 윤석열 대통령의 민생토론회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윤 대통령의 민생토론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 기울여 주시기를 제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민주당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와 관련돼 가지고 긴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제 민주당이 지금 뿔났대요. 대통령실 토론회는 선거 개입이다 라면서 말도 안 되는 딴지를 걸면서 심지어는 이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법적 조치까지 검토하겠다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윤 대통령의 민생 토론회가 지금 민심에 통하고 있다. 지지율 상승세로 나타나고 있다. 우리 총선에 굉장히 긍정적인 요인이다 라고 우리가 읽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 제가 제보 하나를 좀 받았습니다. 자, 어떤 제보를 받았냐면요. 바로 제이티비씨와 관련된 제보를 받았어요. 자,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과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그런 가운데 제이티비씨가 최근에 여론조사 결과 하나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어떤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냐면요. 바로 이런 걸 발표한 거예요. 자, 십삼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틀 전이죠. 제이티비씨 여론조사로 그래서 내일 총선이라면 민주당 삼십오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사 퍼센트, 개혁신당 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제이티비씨가 보도를 한 거예요. 실제 제이티비씨 뉴스룸 메인 뉴스에서 보도를 한 겁니다. 자, 그런데 너무 이상한 건 무엇이냐. 잘 보세요. 우리가 여론조사라고 한다라면은 정당 지지율뿐만이 아니라 어떤 지지율 조사도 합니까? 대통령 지지율 조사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보도를 보시면요. 대통령 지지율이 안 나와요. 여론조사 결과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 이와 관련돼 가지고 저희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제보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막상 보니깐요. 어떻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제이티비씨 여론조사 결과 삼십칠 퍼센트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겠습니까? 사십 퍼센트를 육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의문이 드는 겁니다. 왜 제이티비씨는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에 대해서는 보도 안 합니까? 왜 안 해요? 정당 지지율과 관련돼서는 저렇게 보도하면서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평가 조사까지 했으면서 왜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런 언론 보도 안 합니까? 저는 참 어처구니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심지어 제이티비씨 어떻게 했냐면요. 최근 윤석열 대통령 케이비에스 대담과 관련돼가지고 명품백 논란에 아쉽다, 뭐 적절하지 않다라는 여론조사까지 하며 이걸 공표까지 했습니다. 보도까지 했어요. 아니, 이런 것도 발표를 하는 제이티비씨가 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에 대해서는 보도를 안 하느냐라는 의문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심상치가 않다. 그 지지율 가운데 민생토론회가 더 심상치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이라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민생토론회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그와 관련된 소식들이 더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더 지지율이 급등할 것이다. 그것은 우리 총선 승리에 굉장히 큰 긍정적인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아마 손상대티비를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가지고 방송하면요, 조회수 안 나와요. 구독자 하나도 안 늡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했던 이유는 총선 승리 때문입니다. 왜 총선 승리해야 됩니까? 윤석열 대통령 더 이상 발목 잡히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정책을 추진함에 있어서 미래로 나아감에 있어서 더 이상 민주당에 발목 잡히지 않기 위한 거예요. 저는 그러한 노력 계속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윤석열 대통령 활시위 계속 당기시면 됩니다. 민생토론회에서 계속해서 활시위 당긴다라면 전 그것이 더 통할 것이다 라고 믿고 있으면서 오늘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우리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십시오. 자, 우선은 북한 소식부터 좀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자, 오늘 원 언론들이, 전 언론들이 이 북한과 관련된 소식으로 좀 가득 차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지금 정은이가 멘붕 상태에 빠졌다고 합니다. 왜 정은이가 멘붕 상태에 빠졌느냐? 바로 윤석열 정부가 이십 년 만에 외교 성과를 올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윤석열 정부가 이십 년 만에 어떤 외교 성과를 올렸고 그 외교 성과가 왜 김정은에게 멘붕을 안겨주었는지를 제가 하나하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요. 정은이가 어제도 버튼을 눌렀더라고요. 어제도 순항미사일 여러 발을 동해상으로 발사했다고 합니다. 벌써 올해만 다섯 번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올해가 채 두 달도 지나지 않았는데 벌, 아직까지도 정은이가 미사일 쏘고 있고 벌써 다섯 번이나 쐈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제가 보도를 보다가 가장 어처구니가 없었던 건요, 바로 이겁니다. 지금 북한의 군부대 열일곱 곳에 김정은의 승마장이 지금 건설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야, 참 정은이 여유롭죠, 시청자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대북 제재 속에서 압박을 받고 있고 사실상 고립 상태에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은이가 매일같이 버튼 누르고 심지어는 군부대 열일곱 곳에다가 김정은 승마장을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 그래서 위성사진이 나왔어요. 위성사진이. 네, 다른 곳도 아니고 군부대에다가 지금 김정은이 승마장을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려 지금 열일곱 곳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의문이 드는 것은 무엇이냐? 도대체 저 돈이 어디서 나느냐라는 거예요. 돈이. 그러니까 미사일도 어쨌든 돈이 들어가는 것이고 승마장도 어쨌든 돈이 들어가는 것 아닙니까? 근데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나느냐가 궁금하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잘 아시겠지만 북한이 어떤 일 벌이고 있습니까? 실제 암호화폐 해킹해가지고 현금화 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자, 이와 관련돼가지고 우리 국내 한국에서도 코인 천사백 원, 천사백억 원어치를 훔쳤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윤석열 정부가 뭐 하고 있습니까? 미국과 공조를 하여서 이것을 지금 역해킹을 하면서 실제 북한이 해킹한 코인을 다시 가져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북한이 이렇게 코인 해킹뿐만이 아니라 어떤 식으로 돈을 버는지가 어제 국정원에 의해서 들통이 났습니다. 자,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국정원 발표에 의하면 북한 아이티 조직이 국내 불법 도박 사이트 제작 관리로 외화벌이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북한이 도박 사이트 수천 개를 만들어서 우리 대한민국 범죄 조직에 팔아넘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라는 곳이 우리에게 얼마나 나쁜 곳인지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도박 사이트를 만들어가지고 국내 범죄 조직에다 팔아넘기는 곳이 어디냐? 바로 여기라는 겁니다. 노동당 삼십구 호실이라는 거예요. 노동당 삼십구 호실. 이 노동당 삼십구 호실이 어디냐면요. 김정은 비자금 조직이랍니다. 이렇게 도박 사이트를 국내 범죄 조직에 팔아넘기고 그 가운데 우리 개인정보까지 빼내가고 있는 게 바로 지금 북한의 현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런 돈 가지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미사일 쏘고 있는 것이고요. 이런 돈 가지고 김정은이가 사치 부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됩니까? 막아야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문재인 정권 당시 이걸 일절 막지도 않았고 더 나아가 이러한 발표 문재인 정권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런 발표를 가졌다라는 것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문재인 정권 당시 왜 그렇게 국정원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공작을 벌였는지, 왜 국정원의 대범수사권을 그렇게 약화시키려고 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실제 이 대한민국, 우리나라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사실상 잘 아시는 것처럼 마약과 관련돼서 더 나아가 도박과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어요. 무엇보다 지금 도박과 관련돼서는요, 청소년들까지 지금 손을 대고 있다. 더 마약도 청소년들이 손을 대고 있다라면서 굉장히 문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지금 문재인 정권이 그동안 어떻게 했습니까? 수수방관했다라는 거예요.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와 관련된 수사가 본격화되고 있고 심지어 그 과정 속에서 국정원이 밝혀낸 겁니다. 뭘 밝혀낸 겁니까? 지금 북한이 도박 사이트 만들어서 국내 범죄 조직에 팔아넘기고 있다라는 것을.
자, 저는 그렇기 때문이라도 문재인 정권이 특히 북한과 관련돼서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대북 정책을 벌였는지, 그 가운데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피해를 입었는지를 이 한 사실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정부의 대북 기조 너무 지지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런 대북 기조로 가야 된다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가운데 한 명에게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누구에게 질문을 던져야 됩니까? 바로 이재명한테 질문을 던져야죠. 이재명 뭐라 그랬습니까? 최근에도 북한을 향해서 우리 북한이라고 그랬습니다. 더 나아가 김정일, 김일성의 노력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는 그러면 이재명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해서 올해만 다섯 번째 미사일을 발사한 북한을 향해 뭐라 그럴 겁니까? 더 나아가 도박 사이트를 만들어서 국내 범죄 조직에 팔아넘기고 있는 북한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겁니까? 지금 북한이 우리 국민들에게 어마어마한 고통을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뭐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 북한, 김정일, 김일성 노력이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저는 이렇기 때문이라도 이 민주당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이번 총선에서 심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것인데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이번 비례선거제와 관련돼 가지고 이재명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렇게 말을 했었죠. 준연동형 취지 살리는 통합형 비례정당 만들겠다라고 이재명이 말했습니다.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통합형 비례정당. 포장지는 예뻐 보였겠지만 알맹이 들여다보면 뭐라는 거예요? 좌파 단체들 쌍끌이 하다가 한 자리씩 나눠주겠다라는 겁니다. 실제 민주당 어떤 일 벌였습니까? 바로 진보당 등 좌파 시민단체들과 첫 회의를 가지면서 그 자리에서 어떤 소리 나왔던 겁니까? 전쟁위기 피하려면 윤석열 정권 바꾸고 한미동맹 파기해야 된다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지금 민주당이 만들겠다라는 통합형 비례정당이 만들어지고 실제 그 사람들이 배지를 달게 되면 국회에서 이런 얘기 한다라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 사람들이 이제는 국회 밖이 아니라 국회 안에서 이런 얘기하고요. 이와 관련된 법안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이대로 가면 진짜 국가보안법 폐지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 실체를 밝혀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실제 어떻게 했습니까? 이 실체 여러 차례 밝혀드렸어요. 이 가운데 천안함 광우병 괴담 세력들이 있다. 이 사진에 있는 인물들 자세히 봐라 라고 제가 실제 이 사진 인물들에 대해서 한 명 한 명 거론하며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돼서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 실체를 알아야죠. 우리 국민들이 민주당이 만들겠다라는 지금 통합형 비례정당이 얼마나 무, 얼마나 위험한 건지, 이게 우리 국가에 얼마나 위해를 끼치는지 알려줘야 되지만 우리 국민들이 현명한 판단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어제 너무 기분 좋았던 게 무엇이냐면요. 그와 관련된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 어디서 보도를 했느냐? 바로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서 보도를 한 거예요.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자, 민주당의 통합형 비례정당과 관련돼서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가 어떻게 보도를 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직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주당이 준연동형 비례제를 유지하기로 하며 통합 비례정당을 추진 중이죠. 여러 세력이 모여 비례 의석을 배분하고 비례 순번 논의를 위한 연석회의도 열었습니다. 이 강성희 의원이 속한 진보당, 또 지난 총선 비례 위성정당으로 입성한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의원이 사회민주당, 열린민주당과 함께 만든 새진보연합, 그리고 연합정치시민회의가 현재 참여 중입니다. 연합정치시민회의 위원장들을 보면 조성우 위원장은 국보법 구속전력이, 박석운 위원장은 광우병 대책회의 등 간부 이력이, 진영종 위원장은 사드 반대 활동 등을 했습니다. 녹색정의당은 현재 참여 여부를 놓고 내부 갈등이 커지고 있는데요. 추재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들으셨죠? 들으셨죠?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그동안 여러 차례 방송을 드렸었던 그 내용들을 어제 케이비에스가 굉장히 간추려서, 그리고 간추린 가운데서도 내용만 쏙쏙 집어가지고 이렇게 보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거 보신 분들은요, 민주당의 통합형 비례정당의 실체를 아시게 되는 거죠. 그 통합형 비례정당 안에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 있는지, 그 사람들이 국회에 들어가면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것을 인지하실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어제 케이비에스 보도 보고 너무 놀랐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케이비에스가 정말 정상화되고 있구나. 그 케이비에스가 정상화됨으로써 그동안 좌파들이 숨기고자 했었던, 더 나아가 지금도 숨기고 있는 그 진실들이 끌어올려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이렇기 때문이라도 어떻습니까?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윤석열 대통령의 민생 토론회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가운데 어떤 정책들을 내놓고 있는지, 반면에 민주당이 지금 통합형 비례정당을 만들어서 어떻게 어떤 사람들에게 배지를 나눠주려고 하고 있는지, 그 배지를 달려고 하는 사람들이 실체가 무엇인지를 더 많이 우리가 알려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이번 총선에서 더 많은 국민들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